네, 합장 경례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거룩한 법인절 행사의 이 공덕으로 국가의 염원인 남북이 화해와 또 나아가서 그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도록 기원합니다. 그리고 세계가 전쟁이 없는 낙원 세계가 오도록 한량없는 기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교단의 백년 성업이 스승님들이 염원하시는 그런 거룩한 성업이 되도록 기원을 올립니다. 오늘 이 법의 인연 공덕은 반드시 세 가지 소망하는 바가 이루어질 것으로 굳게 믿습니다. 법인 성사, 참 대종사님께서 새 시대의 새 부처님으로 오셔서 대각의 그 성사가 이루어지고 또 이제 구인 제자와 아울러서 이 교단을 형성하셨습니다. 이 교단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은 첫째도 둘째도 대종사님이 대각하시고 이런 교법을 내놓으신 그런 성사이고, 그 다음에는 이 교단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법계의 인증을 받는 법인 성사가 매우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사십여 명의 제자를 두시고 그 중에서 팔구인의 제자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제 법인 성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과거의 종교는 분야의 종교이기 때문에 대중과 함께 법인 성사가 이루어졌다는 예는 별로 발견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세상은 합력의 세상이 되고 대중과 함께하는 그런 일이 되기 때문에 구인 제자 아울러서 함께 법인, 법계의 교단을 인증받는 그런 법인 행사를 하셨습니다. 이 법인절 기도는 혈인 이적으로 그 인가를 보이셨습니다. 이 얼마나 거룩한 일인가. 이 법인성사는 구인선진들이 사무여한의 지극한 정성에 의해서 혈인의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인선진들께서는 법인성사와 아울러서 교단의 그 물질 경제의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그러한 방언성사를 또 거셨습니다. 이 방언성사야말로 교단의 경제적 기틀 이런 것들이 세워졌고, 그리고 또 최초로 수의단원이 되셨습니다. 수의단원이 되셔가지고 교단 운영의 틀을 잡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셨습니다. 이 구인선진이 계시지 않으면 교단이 어떻게 형성이 됐을까? 구인선진들의 대희생의 정신으로, 사무여한의 정신으로 교단이 형성되었음을 참 간절하게 느끼고, 우리 원불교의 모든 미래 역사 가운데 이 선진들의 거룩한 희생 정신을 이어받는 그러한 교단이 돼야 교단이 무궁하게 발전하고 대종사님의 뜻이 구현되는 것으로 믿습니다. 지금 백 년을 맞이했습니다. 이 새로운 백 년에 우리가 속 깊이 생각해야 될 일은 스승님들이 멸사봉공의 그 정신으로 반석을 세우시고 교단을 형성하셔서 그 기운으로 이제 백여 년, 앞으로 수만 년이 갈 것입니다. 그러나 백 년을 즈음해서 다시 한번 구인 선진들이 하셨던 그러한 멸사봉공의 신성과 또 단결, 공부심, 이런 어떤 것이 반드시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단이 세계화하는데 참 그 어둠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백 년을 기념해서 우리가 교단 전체가 재가 출가가 모두 다 참 이 구인 선진의 혼을 가슴에 이어받고 그분들을 닮아가고 나아가서 부처를 이루는 어떤 계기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계기로 해서 그런 맹세를 했습니다. 법신불께 늘 기도 올리고 법신불께 늘 인증받는 그러한 위력을 얻도록까지 기도정성을 올리는 저도 되고 수많은 우리 재가 출가의 그 교도가 돼야 되겠다. 교단을 발전을 위해서 기도 올리고 또 개인이 성불하기 위해서 기도를 올리고 국가와 민족 세계를 위해서 끊임없이 법신불께 기도를 올리고 또 올리면은 먼저 사은으로부터 나에게 은혜가 돌아오고 더 지극하면은 위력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제가 정부하고 같이 일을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여기저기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풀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은 정말로 교도 아닌 교도를 만납니다. 교도는 아닌데 교도처럼 합력해주는 그런 교도가 있는데 그런 분들은 왜 그럴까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 스승님들이 늘 기도 올리는 그 위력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모두가 구인 선진님들이 돼가지고 혈인을 나투는 이적의 걸 보이고 위력을 보이듯이 우리가 법신불님께 사은님께 늘 끊임없이 쉬지 않고 기도의 정성을 올린다면은 내가 이제 세계의 주인이고 우뚝 서는 그런 불보살로 바꿔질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에는 스승님과 정말로 한 마음이 되는 그러한 신성을 바쳐야 되지 않을까. 교단은, 종교인은 스승에 대한 신성이 적으면 적은 만큼 공부가 될 것이고 크면 큰 만큼 될 것이고 나를 놓고 스승의 뜻에 따른다 하면 더 큰 위력을 얻지 않을까. 내가 진정으로 내 욕심을 놓고 내가 잘한다는 상을 놓고 스승의 뜻과 내 마음이 하나 되도록 늘 바치고 사는가. 내가 무엇을 좀 하면은 상이 나오고 내가 무엇을 하면은 어쩌면 참 외람된 마음도 나오고 이러는데 그러지 않고 늘 자기를, 자기 자신을 가다듬고 또 가다듬어서 스승님의 위대하신 점을 늘 상기하고 발견해가지고 늘 경배를 올리고 그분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도록 그 스승은 가셨지만은 늘 마음속에 스승의 화신이 늘 살아있어서 그 스승과 나하고 대화를 하고 살아계시는 스승으로 모시는 그러한 그 신맥이 나에게 얼마나 있는가? 내 잘난 맛으로 사는가? 정말 나는 제자인가? 그 좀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아닌가? 나는 제자인가? 나는 자기 잘난 맛, 그런 스승과 나하고 동떨어진 삶을 형식적으로 살고 있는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해볼 때 우리는 정말로 무릎을 꿇고 스승의 화신을 늘 마음속에 모시고 스승을 늘 닮아가서 스승의 마음과 하나가 될 때에 우리들이 불보살의 법보에 올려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는 교법과 나의 뜻이 하나가 되는 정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에 여러 가지로 많은 사상이 있고 여러 가지 주의 주장이 많지만은 앞으로 미래 세상에는 원불교의 대종사님께서 내놓으신 도학과 과학이 병진되는 새로운 문명 세계가 개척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영만 주장하지 않고 영육쌍전하는 그런 법을 내셨고, 공부만 주장하지 않고 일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어떤 그런 병진하고 쌍전하는 신앙과 수행을 병행하는 이런 어떤 양쪽을 다 겸하는 그러한 대종사님의 핵심 교법을 내 마음에 얼마나 구현시키고 세상을 향해서 그것을 얼마나 이 교화를 위해서 그런 일을 하고 있는가 생각을 해서 교법이 생각하고 있는, 교법이 주장하고 있고 교법에 갈마 있는 그런 것과 내 뜻이 하나가 돼서 교화에 정말로 열중을 해야 될 것이다. 우리는 뭐 하는 사람이냐? 교법을 전하는 사람이고 또 교법을 실행하는 사람이고 교법을 선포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면 거기서 대지혜가 솟을 것 같습니다. 또 그 다음 하나는 우리는 교단과 내가 한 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교단의 나아가는 길하고 내가 생각하는 길하고 어쩌면은 이질적일 수도 있고 잘못되면은 반대 방향으로 그 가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이야말로 교단과 내가 정말로 이 하나가 되고 있는가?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교단과 나하고 거래장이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이만큼 일해 주셨으니까 교단은 이만큼 좀 알아주십시오. 그런 거래장 하나가 있는데 그렇게 주고받고 주고받고 거래하는 거래장이 아니라 한량없이 주고만 있는 교단의 한 사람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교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희생을 요구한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면 또 다음 이거 하고, 이거 하면 또 다음 이거 하고 늘. 그래서 의무를 많이 생각하고 의무뿐이지 권리라든지 보상을 생각하지 않는 교단과 나의가 한 몸이 돼야 되지 않냐. 그러, 그런다면은 그런 사람에게는 교훈과 함께 무궁한 발전이 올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는 이 거룩한 교단에 귀의해가지고 내가 교단의 적은 몸으로서 교단과 함께 할 때에 교단 발전의 초석이 되고 또 내 스스로도 이 거룩한 선의 집단의 한 일원으로, 거룩한 불사의 집단의 한 일원으로 이 삶이 공적인 삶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백년 성업을 맞이해가지고 구인선진의 사무여한의 정신이 제가 출가 모든 사람들에게 흠뿍 젖어가지고 구인선진만 혈인낼 것이 아니라 모든 재가 출가가 법신불의 위력을 얻고 스승과 한마음이 되고 교법의 뜻이 실현을 시키는 선구자가 되고 교단과 한 몸이 되는 그런 결사 운동이 이루어져야 한국 사회를 원불교 교법으로 거듭나게 하고 한국 사회를 남북통일의 그 원불교 정신에 의해서 남북통일이 되고 세계의 평화가 원불교 대종사님 정신에 의해서 진정한 평화가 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러한 사무여한의 정신이 거듭거듭 모든 재가 출가의 가슴 깊이 스며져 가지고 모두 다 혈인성사를 나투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간곡하게 희망하면서 서원하면서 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
합장 경례.